안녕하세요. 축구와 게임을 좋아하는 시헌해TV의 시헌해입니다. 자, 오늘은 2024 발롱도르를 조금 일찍 한번 예상을 해보자 합니다. 저는 유력한 후보로 로드리를 뽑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발롱도르 수상이 좀 유력하다고 생각하는 3명을 제가 뽑았고요. 그 선수들은 바로 비니시우스, 벨링엄, 그리고 로드리 선수입니다. 자, 기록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 이제 세 명 다 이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리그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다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좀 굵직한 대회로는 이제 챔피언스 리그, 그 다음에 로드리는 유로 우승이 있습니다. 자, 이제 골 스탯과 이제 도움 스탯은 각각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역대 발롱도르 이제 수상자들을 보게 되면 4년 주기로 이제 월드컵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들이 좀 많이 받고 있는 걸 보이실 겁니다. 근데 그 밑에 이제 호날두와 메시는 이제 경기당 한 골을 못 넣으면 이제 욕먹던 시절에 그 이제 골무원 시절에 이제 메시와 호날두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드리 선수가 왜 받아야 되냐? 일단은 이번 유로에서 활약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파비안 루이스 선수와 페드리 선수와 로드리 선수가 원래 중원을 이제 스페인의 중원을 맞추고 있었는데, 이제 페드리 선수가 안타깝게 부상으로 인해서 다니 올모 선수가 그 자리를 메꾸게 됐죠. 이제 근데 그 세 명의 조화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이제 멀리서 보면 그냥 조화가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 로드리 선수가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패스면 패스, 모든 걸 뒤에서 다 이끌어줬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스페인의 중원의 조화가 더 도드라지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자, 로드리 선수는 그리고 이번 유로뿐만 아니라 이제 클럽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일단은 로드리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의 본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케빈 더브라이너 선수가 EPL의 킹이라는 이제 별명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그 전에 보여줬었는데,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부상 여파도 있기 때문에 그 전처럼 좋은 모습을 이번 시즌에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맨체스터 시티의 본체는 이 로드리 선수로 보이는데, 로드리 선수의 기록을 보면 알겠지만 일단 74경기 무패라는 말도 안 되는 이제 기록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에 FA컵에서 맨유를 상대로 아쉽게 패배를 하였죠. 그래서 74경기 무패뿐만 아니라 리그면 리그, 뭐 챔피언스 리그면 챔피언스 리그, 물론 우승은 하지 못했어요. 레알 마드리드에게.
너무 안타깝게 졌긴 했지만, 네, 아무튼 이러한 좋은 기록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맨체스터 시티에서 뭐 아까 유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패스면 패스, 모든 걸 다 이제 후방에서 이끌어줬기 때문에 맨체스터 시티가 이번 시즌에도 리그 우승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로드리 선수가 맨시티에 없으면 이 선수를 봐야 됩니다. 이번 프리시즌도 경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참혹했습니다. 로드리의 이제 좀 백업이 좀 조속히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로드리 선수가 받아야 되는, 로드리 선수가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이제 높아지는 이제 경우가 있다면 바로 비니시우스 선수와 벨링엄 선수는 같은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라는 점에 있어요. 이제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 이제 같이 같기 때문에 이제 두 선수 다 엄청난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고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지만 표가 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비니시우스 선수가 해결해 줄 때도 있고 벨링엄 선수가 해결해 줄 때도 있기 때문에 나는 뭐 이런 부분에서 뭐 비니시우스가 더 뛰어나다고 생각해. 나는 벨링엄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레알 마드리드라는 한 경기에서 두 선수가 이제 뛰는 거기 때문에 조금 표가 갈릴 수 있지만 로드리 선수는 이제 맨체스터 시티라는 이제 두 선수와 다른 클럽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표가 조금 더 몰릴 수 있다. 그래서 로드리 선수가 조금 더 받을 확률이 좀 더 높지 않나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저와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사람마다 이제 주관적으로 이제 생각하는 것으로서 조금 더 이제 자료를 통해서 한번 로드리 선수가 왜 2024년 발롱도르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